먼저 경기둔화와 고용지표의 연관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미국과 글로벌 제조업 경기가 둔화되면 기업들은 채용을 줄이거나 임금 상승을 억제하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실업률과 비농업 고용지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연준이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신호가 됩니다. 사실 경기둔화 조짐이 나타날 때 고용시장 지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목하는 것이 연준의 금리 결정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따라서 경기둔화 우려는 고용시장의 온도를 평가하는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다음으로 무역수지가 고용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4년 한국은 역대 최대 무역수지 흑자를 기록했으며 이는 산업 발전과 고용 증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무역수지 흑자가 지속되면 기업들의 성장과 투자 의욕이 높아지고 이에 따라 고용도 확대됩니다. 이처럼 무역수지는 고용지표의 개선에 기여하며 전 세계가 매달 발표되는 고용보고서에 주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연준 역시 무역수지와 고용지표의 상호작용을 면밀히 검토하여 인플레이션 압력과 경기 전반의 변화를 가늠합니다.